길이고 그 다음에 씨에이가 요 길이래. 그러면 얘는 뭐야?
K.
그렇지. K, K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에이비의 길이라고 했으니까 너가 다시 이케이, K라고 얘기해 볼 수 있겠지. 응. 아, 그러면은 우선 K, K를 한번 집어넣어 보자. 그러면은 이게 육십, 팔십팔 번에서 K라는 것이 마이너스 로그 A의 K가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얘한테 집어넣어 버리면은 뭐가 되냐면은 K라는 것이 로그 A의 이케이가 되겠다라는 뜻이지. 그러면 얘는 이렇게 쓰자. 자, 로그 A의 이, 그 다음에 플러스 로그 A의 K 이렇게 쓰자. 그럼 이 두 개를 갖다가 뭐 하면? 더하면 이 케이가 나올 거고, 이게 지금 로그 A의 이가 나오겠다는 거지. 응. 두 개를 빼볼까 한번? 두 개를 빼보면 뭔 일이 벌어지냐면은 제로는 마이너스 로그 A의 이 마이너스 두 배의 로그 A의 K가 되겠네. 응. 넘겨. 그러면 로그 A의 이 이거를 일부러 사용 안 한 거야 지금. 음. 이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로그 A의 K 제곱이다 라는 얘기가 되지 않을까? 그럼 이것도 넘겨. 다시 다시 올려. 마이너스 일 제곱. 그러면 밑이 에이에이 가니까 뭐야? K의 제곱이 얼마? 이분의 일. 그러면 K는 얼마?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K가 양수냐? 양수지. 그러면은 루트 이분의 일이라는 것을 하나 갖고 올 수 있겠네. 응, 그래서 요거 뭐 정리하면은 여기에다 딱 집어넣어 버리면은 <clears throat> 뭐가 되냐? A의 루트 이 제곱이 이라는 얘기지. 응. 이것도 다시 넘겨버리니까 결국은 A라는 것이 뭐요? 이의 루트 이분의 일 제곱이라고 내가 그냥 쓸 수 있겠네. 자, 여기까지 간 거야. 자, 그래 놓고 난 다음에 곡선 y 이것과 직선 y는 이 루트 이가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d다 라고 돼 있네. 그럼 얘가 뭐 위에 있겠지. 어. K가 지금 적으니까 위로 이렇게 지나갈 거야. 그래서 여기에다가 내가 쭉 그어버려. 그러면 여기가 이 루트 이다 이 얘기지. 그랬을 때 이 점의 좌표를 뭐라고 한 거야? 몰라. 이 점의 좌표를 P라고 하고 이 점의 좌표를 Q라고 해보자고. 그러면 자, 이 루트 이가 마이너스 로그에다가 이의 루트 이 제곱분의 일의 x라는 거지. 그치? 계산 가능해? 요거 바깥으로 빠질 수 있잖아. 어, 바깥으로 빠지면은 어떻게 돼? 마이너스 루트 이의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지. 그러면 컷 되겠지? 넘어간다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가 로그 이의 x가 되는 거고 얘 다시 넘어가. 그러면 x는 얼마다? 사분의 일이다. 요거 하나 갖고 오겠지? 자, 그 다음에 어, 또 이 루트 이가 뭐랑 만난 거야? 로그 이의 루트 이분의 일의 x랑 만난 거지. 응. 그러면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넘어가니까는 오씨 루트 이 루트 이 사라질 거고, 그럼 여기에서 x값은 얼마? 사가 나오겠네. 어, 그럼 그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우리는 찾으래. 그럼 거리 d라는 것은 사 빼기 사분의 일 잡아주니까 사분의 십오 잡아주면 되겠지. 어, 그래서 이십 디를 구하래. 이십 디를 구하래. 그러니까 너는 육십이 나올 수밖에 없겠지. 됐지? 자, 정리하셔.